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김포점 이지혜 실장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싼타페 더프라임 4륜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연식은 2015년, 키로수는 44,000km 탔고요. 차량 상태, 외관 상태 한번 보시고 차량 소개시켜 드릴게요. 상품용 차량이다 보니까 광택은 다 매겼기 때문에 본네트부터 보시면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기스는 없고요. 그릴도 기스 하나 없고 앞범퍼도 기스 없고요. 얘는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고 HID 들어가 있고요. 휀다 기스 없고 타이어는 트레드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솜털 있고 휠 기스 상태 없고 사이드 미러도 보시다시피 테일 램프가 깨지거나 이런 거 없이 깨끗하고요. 문짝, 뒷도어, 필러도 상태 깨끗하고요. 뒤에 휀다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는 앞에보다 조금 더 많이 남았어요. 80% 정도. 그리고 휠 기스 없고 휠은 여기 조그맣게 기스 하나 있네요. 뒤에 라이트 깨끗하고 후방 감지기도 장착돼 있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 후미등 보시다시피 깨진 거 없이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 장착돼 있고 전자 트렁크. 차량은 7인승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트는 여기 앞에 시트 있고요. 제가 앞으로 좀 더 제쳐야지 보여드릴 수 있는데 지금 앞에가 조금 뒤로 밀려있기 때문에 여기서 시트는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공구, 이렇게 공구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등급이 프리미엄 등급이다 보니까 이 전자, 우리 충전할 수 있는 배터리 그 전기 220V 내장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후미 에어컨 바람 조절할 수 있는 거 있으시고요.
뒤에 휀다 상태 깨끗하고 트레이드 동일하게 80% 남아있고요. 이쪽에도 아쉽게도 휠기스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휠기스 있고 필러 상태 깨끗하고 뒷문짝, 앞문짝 깨끗하고요. 이쪽도 동일하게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이 깨끗하고요. 앞에 휀다도 기스는 없고요. 그리고 트레이드는 70% 남아있고 여기도 휠기스가 조금 있네요. 아쉽게도. 연식이 18년이다 보니까 키로수가 44,000이다 보니까 시트도 빵빵하게 깨끗하고요. 그리고 아까 뒤에 못 보셨을 텐데 요거를 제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뒤에 시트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어서 7인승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뒤에 컵홀더 있으시고 이쪽도 동일하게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팔걸이 컵홀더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뒤에도 보시다시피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등급이 좋다 보니까 그래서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요거도 시트 깨끗하고요. 그리고 암막 커튼 여기 커튼 다 장착돼 있고 팔걸이도 도어 트림도 깨끗해요. 뭐 기스가 있거나 뭐 해지거나 이런 거 없이 완전 깨끗하다는 거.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디젤 차치고 상당히 조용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돼 있고 잘 작동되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열리고 닫히는 거 잘 작동되고요. 그리고 ECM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돼 있고 블랙박스 같은 경우에는 2채널, 지금 배터리가 달기 때문에 코드는 빼놨어요. 그래서 배터리는 빼놨기 때문에 버튼이 들어오진 않고요. 그리고 내비, 정품 내비예요. 내비도 정품 내비이기 때문에 후진했을 때 깨끗한 화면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정품 내비이기 때문에 에어컨 조절했을 때 화면에 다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에어컨도 지금 잘 나오죠? 시원하게. 라디오 기능, 현위치, 내비 작동 상태 잘 되고요. 그리고 에어컨 기능, 라디오 기능, 에어컨은 오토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전자파킹, 그리고 핸들 트립, 볼륨 조절, 오디오 모두 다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전화 받으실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사이드미러
일행을 따라오지 못한 옥구는 결국 일본군에게 잡혀 고초를 당한다.
잘 펴지고요. 라디오 지금 소리 들리시죠? 그래서 라디오 볼륨도 조절하실 수 있고, 창문, 도어 잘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볼 수 없어 다시 되돌아가기로 결심한다. 人間ではない。 인권이라곤 전혀 보장받지
앞문, 뒷문 잘 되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보시면 전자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도 동일하게 전자로, 자동으로 메모리 시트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 그리고 오토, 그리고 미끄럼 방지,
늘 희망처럼 품고 있던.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잡혀 있는 거, 그리고 후측방 경고등까지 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시방에 계시면 흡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laughs> 새 거 있다는 거 정품. 다시방 공간, 수납 공간 넓고요. 팔걸이 다시방 보시면 1인 신조답게 지금 책자가 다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인 신조. 네, 저와 같이 외관, 내관 살펴보셨고요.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정말 조용하고 경정비는 다 맞췄기 때문에 상품화하려면 경정비 다 맞췄고요. 혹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저희 다이렉트 중고차 대표번호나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는 다이렉트 중고차 김포점 이지혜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